여러분, 본식까지 20일 남았습니다. 자, 남은 3주 동안 다이어트를 할 건데요. 지금 처음 몸무게 몇인지 봅시다. 네, 오늘은 그 다음 날입니다. 본식까지 19일 남았습니다. 네, 19일 남은 오늘 3일차 몸무게. 두구두구. 헉, 이게 뭐야? 거짓말 아니야? 헉! 결혼식까지 17일 남았습니다. D-15일차 아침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4월 9일 제 결혼하는 날이에요. 말이 되나요? 그 디데이의 아침이 밝았습니다.
다이어트를 해서 총 4kg를 뺐잖아요. 4kg? 좀 안 되게? 근데 다 빼놓고 어제 중식당 가서 코스 요리를 먹었어요. <laughs> 이런 신부는 나밖에 없겠지? <laughs> 그리고 어제 친구들, 부모님 생각을 하면서 눈물을 조금 흘렸더니 눈이 부어버렸지 뭡니까? <laughs> 여러분들은 절대 울지 마세요. 절대로. 아무튼 머리 샴푸로 해서 이렇게 감고 얼굴에는 스킨 로션만 발라준 상태입니다. 선크림도 안 발랐어요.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. 그리고 저는 촬영할 때 가르마를 가운데로 그냥 자연스럽게 말려간다고 이렇게 막 가운데로 말렸는데, 그랬으면 안 됐었던 것 같아. 내가 원래 타려고 하는 가르마의 방향대로 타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저도 왼쪽으로 이렇게 가르마를 해가지고 말렸어요. 샵에는 제 웨딩 슈즈만 들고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누브라를 혹시 몰라서 챙겼고 아래 속옷은 심리스로 입고 있는 상태입니다. 메이크업 샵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뻐진 모습으로 만나요.
근데 연희가 뭐라는 줄 알아? 연희는 지금 2시간 전에 온다는 거야. 그래서 그래, 나 전에 식이 또 있나 보지? 네.
앞타임 거 보러 가는 거 아니야?
나보다 먼저 도착하겠네. 이러면서. 가서 기다릴 거면 그러던가. <laughs> 아, 웃겨가지고.
나 다 아파.
혈색이에요. 지금.
생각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. 매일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당신의 말을 귀담아 들으며 존중하겠습니다.
아직 이 황량한 세상 속에
써주고 행복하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우리가 가까이 없으니까 오빠가 좀 더 신경 써줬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의 바람.
때까지 사랑하겠습니까?
네!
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사랑하겠습니까? 네. 오빠가 일주일에 3번 정도 술 마셔도 이해하겠습니까? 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와, 한번 하나 주세요.
목소리가 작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 실시. 자, 동작 그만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신랑.
그리고 10바퀴 시작!
잘 살겠습니다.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하면서 잘 살겠습니다. 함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